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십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아멘. 아론과 더불어 제사장이 된 아론의 두 아들이 분향의식을 했습니다. 향로에 불을 담아서 성소에 있는 분향단에서 향을 피운 것 자체는 잘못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은 불을 사용하여 향을 피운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사용한 불은 하나님께서 사용하라고 허락하신 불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향할 때 사용하라고 하신 불은 번제단의 불이었습니다. 번제단 위의 불은 언제든지 희생제사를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항상 꺼지지 않고 피워져 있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번제단 위의 불을 향로에 담아서 성소의 분향단에서 분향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이 규정을 어기고 다른 불을 향로에 담아서 분향했습니다. 그 결과 심판의 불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나와 그들을 태워 죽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신앙생활은 내 방식대로 나의 편리대로 하는 것이 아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방식과 방법대로 사는 것이 성도의 삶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상급을 주시지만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내 방식과 편리를 고집하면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그에 따른 심판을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방식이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간적인 방법과 편리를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명령을 따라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을 살아감에 있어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